우당탕탕 MZ진이입니다. MZ분들, 저처럼 성장통을 겪고 계신가요? 오늘은 자기 혐오의 늪에서 어떻게 나랑 친해졌는지 솔직하게 공유해볼게요. 저는요, 자기 혐오의 끝판왕이었습니다. 세션만 하면 명현이 오고 감정 폭격은 기본 옵션. 왜 난 안 되지? 답답해서 더 노력했는데 이상하게 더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때 코치님이 이러시는 거예요. 어떻게 좋은 것만 보려고 하니? 그 말에 갑자기 멈칫. 그냥 다 봐보자는 마음이 들었어요. 쉽진 않았지만요. 알고 보니 저는 하루 종일 저를 비판하고 검열하며 뭐가 문제지? 를 찾는데 열심이었어요. 이번엔 그걸 멈추고 그냥 감정을 느껴보기로 했습니다. 얼굴 트러블에도 고통스러운 감정에도 이렇게 말했어요. 그래, 여기 있구나. 놀랍게도요. 시간과 함께 그 감정들이 흘러가더라고요. 그리고 중요한 깨달음. 아, 우리 부모님도 이런 고통스러운 마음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구나. 이 생각이 드니까 오히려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라고요. 그 후로는 나랑 대화하고 모든 면을 함께하려는 시간이 늘었어요. 나를 바꿔야 해 가 아니고 나랑 마주보는 게 즐겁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처음으로 아, 이거 참 재미있다 느껴봤답니다. 여러분, 자기 혐오와 싸우지 말고 나랑 친해지는 연습 어떠세요? 좋은 면만 보려 하지 말고요. 그냥 다 봐보는 거예요. 그러면 어느 순간 나랑 함께하는 시간이 진짜 재밌어집니다.